먼저 줄잇기형 문제는 왼쪽에 컴퓨터 관련 용어들이 나오고요. 오른쪽에 여기에 관련된 설명들이 세 개가 나오게 될 겁니다. 그 해당 그 관련된 내용끼리 연결을 시켜주는 문제인데 이게 줄잇기 문제 한 개당 십 점씩 해서 총 삼십 점 배점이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작업형 시뮬레이션 내용은 인터넷 익스플로러 창에서 문제에 주어진 대로 작업을 해주는 것이 작업형 시뮬레이션으로 작업하는 내용 자체가 다 채점이 되어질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인터넷 익스플로러의 도구 모음에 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위에 있는 이 단추는 뒤로 이전 화면으로 이동되는 단추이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단추는 다음 화면으로 이동하는 단추입니다. 내가 이전에 검색했던 화면이 있다면 이전 화면, 다시 최근 화면으로 돌려주는 단추가 이 앞으로 단추입니다. 그리고 상태 표시줄을 숨기고 다시 표시하고 하실 수 있는데 보기의 도구 모음에서 상태 표시줄 뿐만 아니라 메뉴 모음이나 도구 모음을 껐다 켰다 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는 익스플로러 창에서 위쪽의 빈 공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쉽게 상태 표시줄을 껐다 켰다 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픽셀이라는 건 최소의 단위라고 했었는데 여기에 보면은 자, 화면을 이루는 최소의 단위로 라는 내용이 있죠. 그럼 픽셀의 내용은 이렇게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해상도라는 건 화면을 구성하는 가로, 세로, 픽셀 수, 해상도가 높을수록 선명도도 더 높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픽셀의 수를 말하는 이 부분이 되겠고요. 자, 두 개의 내용이 나왔는데요. 첫 번째 내용은 현재 웹브라우저의 인터넷 영역의 보안 수준을 높음으로 인터넷 영역, 인터넷 영역에 관한 보안 수준을 높여주는 겁니다. 인터넷 보안 수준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도구의 인터넷 옵션으로 들어가서 인터넷 보안 수준, 보안 부분에서 인터넷을 꼭 선택하셔야 되는 거고요. 인터넷의 보안 수준을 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높음으로 해서 적용하고 확인 눌러주셔도 되고 그냥 확인 눌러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작업을 다 해봤고요. 그리고 두 번째 작업형 시뮬레이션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의 쿠키 내용과 그리고 웹사이트 데이터 삭제 버튼 눌러서 삭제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확인. 자, 이렇게 작업을 다 완료해 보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웹브라우저를 통해서 검색해서 정답과 유알엘을 작성하는 주관식형 문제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이번 시간에 했던 이런 문제들 꼭 한 번씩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